날 잊는다고?
그래. 너 같은 거 잊고 나도 이제 대학 가서 새로운 사람.
그럼 한번 잊어봐.
키스. 내가 백승조랑 키스해버렸어.
찬란했던 고등학교 시절이 지나가고 드디어 화려한 20살이 되었습니다. 고등학교 시절이 찬란했다 말할 수 있는 이유는 백승조 때문이겠죠.
나는 재밌고 남은 행복하게. 여러분도 이제부터 나아가는 그 방향이 어디든 재밌길 바랍니다. 오하니? 네가 오하니냐고. 유감스럽게도 나 머리 나쁜 여잔 질색이야.
네가 왜 거기서 나와?
믿을 수가 없어. 백승조하고 같이 아침을 먹다니. 어떡해.
2의 30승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7승 가로 닫고 로그 x는 30 곱하기 0.3 마이너스 7이니까 로그 x는 잘 봐라.
고마워.
이게 먹고. 오하니. 야, 오하니. 야. 야. 야! 사사건건 민폐라고 했던 말 빈말 아니야. 너 만난 이후로 조용한 날이 단 하루도 없어. 나 좀 가만두라 그랬지. 더 이상은 내 인생에 끼어들지 말라고. 어디까지 할 건데? 작작 좀 하라고 제발.
한없이 차갑지만 그래도 가는 마음을 막을 방법이 없네요. 난 승조를 향해 가는 노아의 달팽이니까.
오하니 대단하다. <clears throat> 물 마실래? 이리 와.
아니야. 오늘 학교 가는 날이라며.
아, 맞다. 벌써 일어났네.
아이 좀. 둔하긴.
둔하다니. 그게 키스까지 한 사이에 할 소리야? 이게 뭐야. 나 혼자만 어쩔 줄 모르고. 바보 같아.
아유, 니네들 교복 입은 거 보면서 다시 고등학생 되고 싶다 그랬는데. 얘 오늘 니들 보니까 이번에 또 대학생 되고 싶다. <laughs> 나 왜 이러지? 얘 하니야. 승조 머리 스타일 어떠니? 안 가겠다고 우기는 걸 억지로 끌고 가서 파마 시켰잖아. 어때? 잘났지?
네, 잘 어울려요.
거봐, 괜찮다고 그랬잖아.
잘 먹었습니다. 먼저 일어날게요.
야, 벌써 가. 아직 시간 있는데. 야, 하니랑 같이 가야지. 오빠!
같이 오자니까 그냥 홀랑 가버리고. 그럴 거면 같은 학교 왜 왔어?